처음에 어, 새 차를 받은 게 음, 집 앞에서 받았으면 뭐 그런 걱정은 안 했겠지만, 그래도 할리 용인점에서 박스를 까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할리 용인점에서 출발해서 약 칠 분 거리를 한 십오 분 정도 걸려서 아마 도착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 첫 바이크를 타고 첫 출발하는 게 굉장히 나름대로의 어, 재미이고 뭐 그 두려움도 세-, 지나니까 굉장히, 어, 즐거운 하나의 추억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 바이크가 왔고요. 제 바이크가 드디어 오늘 출고하고 있습니다. 어, 집에를 가야 되는데 오 분, 칠 분 거리인가요? 얼마 되지도 않는 거리 굉장히 두렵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리고 선배님들도 처음에 다 이랬겠죠? 맞아요? 오, 씨. 잘 보이고요. 보이는데 이건 어떻게 어디를 맞춰야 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네. 떨리네. 어떻게 가지? 오, 또 좋은데요? 아, 존나 무섭다. 어떻게 가야 되지? 가봅시다.
I've been waiting all my life for someone like you, like you. I would watch the days go by, wasted in blue. I was out of use. Now every day, every night, every moment with you, I'm walking on air. And every day, every way, I feel I can't lose. I wanna shout it out, ain't no limit. I wanna shout it out to the world. You got me all worked up, got me spinning. I'm crazy for love, crazy for love, crazy for,
이것도 자동으로 꺼지려는지 모르겠네요. 자동차처럼. 오른쪽으로 돌았을 때, 어머나, 너무 위험한데요? 아, 벌써부터 난코스가 예상됩니다. 약간은 떨리지만 너무 기분은 끝내줍니다. 진짜 이 맛을 다들 모르죠. 안 타시는 분들은. 진짜 조심히 타야 되긴 할 것 같은데, 글쎄요. 지금 사실 보호대도 없이 이렇게 타는 게 맞나 싶기도 한 게, 넘어지면 아플 것 같은데. 소리가 안 들릴 줄 알았는데 은근히 들리는데요? 이 정도만 돼도? 좀 타다가 바꿔도 충분하겠어요. 왜 연수 차량은 이런 느낌이 안 났지? 소리가? 약간 헬리콥터가 계속 제 맴돌고 있는, 제 주위를 맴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쉣. 괜찮을까요? 와우, 집이다! 이걸 어떻게 해야 돼? 뭐야? 이 단이었니?
그 박스를 까고 집에서 대부분 그렇게 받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어, 할리 용인점에서 받아서 어, 그 거리가 얼마 되지 않, 않으니까 한번 출발해보자 했는데, 연수받고 처음 타는 거라 되게 혼자서 나서기가 되게 두려웠던 경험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어, 지금은 음, 그래도 한 삼 개월이 지났는데 아직도 조금 어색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잘 타고 있고요. 중간중간에 영상 많이 어, 찍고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뭐 재미있으라고 그냥 추억 남기려고 남겨보는 건데요. 어, 여러분도 어, 아니면 저같이 바이크를 꿈꾸시는 분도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어, 타고 다니는지 어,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 만날게요. 안녕.